야, 근데 진짜 어뢰 이렇게 보고는 그냥 나 죽을 게 아니야? 교전 시작하면 그냥 나 터질게. 유폭 날게. 근데 그 일본 중순양함이 꺾인 어뢰 있잖아. 지금 좌우로 간보고 있는 거 아닐까? 뭐냐? 뭐임? 야, 지금 방, 방 어뢰 발사관 한 바퀴 돌지 않았냐? <laughs> 방금 뭐였어? 구축함은 또 왜 없어? 응. 아니, 나보다 피탐이 좋은 애 이상하다. 지금 내가 피탐이 제일 좋네. 자, 계획은 뭐냐면요. 오스틴이나 모가미를 만나 철갑으로 결정타를 내고 나는 유유히 빠져나오는 거지. 이거보다 지금 완벽한 계획은 없다. 왜냐하면 나는 짜오니까. 잠수함 저기 있으면, 아, 근데 오딘 베네토 전대라서 쟤네를, 쟤네를 스팟해야 위치를 알 것 같은데. 근데 이리안을 타네. 마가면 저쪽 동남아시아 쪽 클랜 아닌가? 중국인가? 저 나폴리 그냥 들어오는데? 이제 짜오에게 이십 킬로미터 어뢰만 주면 완벽해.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왜 보이는 게 없지? 왜 나폴리는 안 죽지?
나 어디까지 내려가야 적을 볼 수 있는 거야? 나 이 정도면 충분히 많이 내려왔다고 생각했거든? 네. 아무것도 없어. 이와미. 오케이. 일단 이와미. 어, 로드섬 저기 있다. 잠수함 저기 있네요. 오케이. 이거 오스틴 같지 않아? 여기 섬 뒤에 있는 거? 여기? 오스틴 말고는 여섯 발 날아가는 게 없... 하나 있네. 아니 근데 무임? 왜 여기까지 왔는데 없음? 아, 오딘. 뭔데요? <laughs> 왜 아무것도 없는디? 뭐지? 몰칸가? 야 근데 이거 구축함 진짜 이러고 안 들키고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게임 터지는데 내가 구축함이 아니네. 아, 포 쏘고 싶다. 진짜 쏘고 싶다. 쏘면 들키겠지? 괜히 쏴서 산통 깨지 말고 잠입이나 하자. 아 근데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좆됐다. 뭐야 뱅가드. 나, 나 진짜 화장실 갔다 와도 그냥 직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안 걸린 채로. 님들아 지금 <laughs> 라인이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나 게임하면서 처음인데 이런 라인? 진짜로? 뭐임? <laughs> 하... 또, 또 우리 팀 흥미로운 짓을 시도하는구만. 근데 이 앞에 레후랑 야스벨드 둘 다 있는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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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설마 여기서 걸렸을 거라고는 지금 상상도 못하고 있을걸? 나 같아도 이거 예상 못하지. 왜 여기 있는데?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아 근데 측면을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 시타 각 안 나올 것 같은데.
더 무서운 건 나는 지금 기대 피해가 하나도 안 쌓인다는 거임. 야, 뭐 다 죽냐? 님들아 이거 각도 안 되죠? 시타 각도. 괜히 이거 찰기 때문에 나 걸리게 생겼네. 아, 레오도 시타 내긴 애매한 친군데. 어뢰에게 맡긴다. 가만히 있는 모가미가 있으면 좋겠네. 쟤는 전함 주포 들고 오면 이거 엉덩이로 시타가 나긴 하는데 얘는 아무리 관통력 좋다 해도 순양함 관통력이라. 야, 찰기야 빨리 눈, 눈치껏 귀환해. 걸리잖아.
全艦援護射撃用意。
후진하네. 전진하면 안 되냐? 어? 전진한다. 세 발. 두 발? 야, 저, 그거 예상 못했지 친구야. 어뢰가 있으면 안 되는 곳에서 날아오지. <laughs> 어, 불 나야 되는데? 좆됐다. 어떡하죠? 제 화재 돌려주십시오. 일불. <laughs> 근데 진짜 이거 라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됨. 아무리 봐도 지금 하우덴리오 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직, 직진하는 것 같은데.
근데 왜 과관통 만나지? 지금 내가 놀고 있는 걸로 보이는 건가? 로드섬이 좀 무섭긴 하거든요. 님들아, 저 찰기 쓰면은 사거리가 애매하게 안 되네요. 야스벨드. 이러면 피탐 지우고 난 빠지면 되지 않나? 슈빠. 잠깐. 장전이 빠르시네. 아이, 뭐야. 블로켓이었잖아. 야스벨드야, 그건 잡아라 진짜로. 이거 정도는 내가 어떻게. 야, 이거 내가 터트렸네 게임. 애들, <laughs> 애들 라인 박살 내갖고. 어, 내가 감속하면 닌 뭘 할 수 있는데. 응? 넌 오버매치도 못하는 게 뭘 할 수 있는데. 오십일 밀리미터 관통, 아, 갑판 규탄한다. 자오에게도 관통력 고정을. 음, 야미.
観測機起動中。
님들아, 저 이거 꺾고 싶거든요. 설마 이와미 아포 두 개의 피타 나겠어? 결정타 나겠어? 깝쳐봐. 아, 아씨, 내꺼. 아, 어림도 없네.
<clears throat> 나 이런 자오 플레이 게임 구 년인가 팔 년 하면서 처음이에요. 이 게임 올해로 십 년 차인가? 그럼 십 년 만에 처음이야. 이딴 게임을 내가 십 년이나 했다고? 미치겠네. 글쎄, 막, 막아꼈나? 아유, 안 맞겠는데. 분탕 대성공.